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생명과학 시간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활동 전위에 대해서 그리고 흥분의 전도 과정에 대해서 학습을 했는데요. 자, 빠르게 한번 살펴볼게요. 자, 활동 전위, 자극이 옵니다. 자, 자극이 옵니다. 그리고 나트륨 통로가 열리면서 탈분극이 일어납니다. 자, 탈분극이 일어나서 역치전위를 넘어가면, 이 역치전위를 넘어간다 이 소리는 자극의 세기가 역치를 넘는다 이 소리하고 같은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전위값이 탈분극이 일어나면서 자, 전위가 변하는데 역치전위를 버-, 이제 넘어서면 얘는 무조건 활동 전위로서 같은 크기의 전위값 변화가 일어난다 이야기했고요. 자, 여기 최대값이 지금 플러스 삼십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것은 플러스 삼십오, 그 다음에 또는 활동 전위 플러스 삼십 이렇게 이제 지금 서로 다르게 나타나잖아요. 이건 이제 세포마다 어, 활동 전위의 최대값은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어쨌든 같은 세포라고 한다면 어, 이 최대값은 동일하게 활동 전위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 실무율 따른다고 했어요. 자, 나트륨 통로 열렸다가 이제 나트륨 통로 닫힙니다. 속도가 빠르죠. 그리고 느린 칼륨 통로가 이제 열립니다. 그러면 다시 내려가는 재분극이 나타나게 되죠. 자, 재분극이 이렇게 쭉 일어납니다. 나트, 아, 뭐죠? 칼륨, 그죠? 칼륨 통로가 열려 있으면서 칼륨의 유출이 일어나고 그러면서 이렇게 재분극이 일어납니다. 근데 칼륨 통로의 속도가 느려서 닫히는 속도가 느려. 그러다 보니 이렇게 휴지전위보다도 더 전위값이 마이너스로 내려가는 과분극 상태가 이렇게 일어난다. 자, 그리고 이제 칼륨 통로도 닫힌다. 자, 닫히고 나서 이제 휴지전위 값을 다시 이렇게 회복하는 이러한 자, 활동 전위에 대한 이야기 했었고요. 그리고 흥분의 전도는 자, 축삭 돌기를 따라서 이렇게 한 방향으로 일어난다. 왜냐하면 이렇게 가지돌기, 보통 가지돌기에서 수용을 하게 되면 축삭돌기의 이 시작 지점부터 활동 전위가 발생하게 되고, 자, 한 번 활동 전위가 지나가면 잠시 동안은 불응기가 있기 때문에, 왜 그렇다고요? 그렇죠. 나트륨 채널에 어, 불, 그러니까 불활성화가 되는 입체 구조가 생깁니다. 그러면서 나트륨 채널의 불응기 때문에 자, 얘는 이제 축삭돌기 이 첫 시작 지점부터 시작해서 한 방향, 축삭돌기의 말단으로 한 방향으로만 진행이 된다. 이 이야기 했었죠. 그죠? 근데 저 이론적으로 중간에 이렇게 자극이 온다? 그러면 양 방향으로 이렇게 이동하게 된다는 거. 그래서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 때에는 중간에서 이렇게 띡 자극을 준다. 이러한 이제 어, 설정을 주고 문제를 풀도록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축삭돌기 시작 지점부터 시작해서 한 방향으로 전도가 일어난다는 거 우리 이거 배웠어요. 자, 그리고 이 최대값은 이제 세포마다 다르다. 그때그때 다르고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 때 문제에서 주어지는 최대의 이제 값을 보고 풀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어, 이 자극의 세기가 그러면 어떻게 반영이 될까? 자극의 세기에 상관없이 일단 역치만 넘으면 똑같은 크기의 활동 전위 변화가 나타나잖아요. 그렇다면 자극의 세기는 어떻게 반영이 될까? 자, 자극의 세기의 반영에 대한 문제는 활동 전위 크기에 크기에 영향을 주지 않고, 자, 어디에 영향을 주느냐? 활동 전위의 발생 빈도에 이렇게 영향을 주게 됩니다. 빈도. 그래서 자극이 셀수록 이제 활동 전위가 더 많이 생기게 되는 거죠. 빈도. 자, 이거에 대한 그림을 한번 살펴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나타날 수 있어요. 자, 여기 이제 자극의 강도. 자, 여기에 보니까 역치 자극이 요 정도 크기의 역치 자극입니다. 그래서 요 정도 크기, 요 정도 크기의 역치 자극이 오면 활동 전위가 생겨요. 자극이 이거보다 작으면 어때? 활동 전위 안 생겨. 그래서 그냥 탈분극 됐다가 어, 역치 안 넘으니까 그냥 다시 이제 재분극 상태로 해서 돌아오는 거야. 활동 전위 안 생겨. 근데 역치 자극이 주어졌어. 그러니까 역치 이제 역치 자극이 주어졌고 얘는 활동 전위 같은 크기의 활동 전위가 이렇게 생기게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자극의 강도에 영향을 주는 것은 같은 크기의 자극을 오랜 시간 준다. 그러면 자극이 세지는 것과 동일한 효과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 이 십 밀리세컨 동안 주었던 역치 자극 보다 이십 밀리세컨 동안에 같은 자극을 쭉 지속적으로 주니까 얘는 자극의 세기가 세다 이렇게 인식하고 빈도가 아까보다 증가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자극의 강도, 자, 자극의 세기 자체로 이야기할 수 있죠. 역치 미만의 자극, 어, 활동 전위 안 생겨요. 탈분극 됐다가 재분극 그냥 슝 다시 돌아옵니다. 근데 역치 자극이 주어진다, 활동 전위가 이렇게 생겨요. 자, 그리고 역치 이상의 자극, 역치보다 더 큰 자극이죠. 역치보다 더 큰 자극이 오면 활동 전위의 크기에는 영향을 미치지 못하지 최대값 여기는 이제 플러스 삼십 정도로 나왔습니다. 자, 최대값까지 올라가고 활동 전위 크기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빈도가 아까에 비해서 빈도가 늘어났죠. 자, 더 큰 자극이 주어집니다. 빈도가 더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자극의 세기는 발생 빈도로 이렇게 반영이 된다는 거, 활동 전위의 크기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거, 요거 하나 이야기하고요. 자, 그리고 어, 우리의 활동 전위가 생길 때 탈분극이든 이제 재분극이든 어쨌든 나트륨 채널과 그 다음에 칼륨 채널이 열리면서 채널이 열리면서 확산이 일어나게 되는 거잖아요. 그쵸? 자, 여기 그림으로 볼까요? 나트륨 통로가 열리면서 나트륨의 확산이 일어나게 되면서 탈분극이 일어나죠. 자, 근데 이렇게 이렇게 확산이 일어날 때 나트륨 농도는 바깥쪽에가 높으니까 여기가 나트륨이 크 이제 농도가 높고 안쪽이 이제 작아. 근데 이렇게 확산이 일어난다고 해서 나트륨의 농도가 안쪽이 더 높아진다, 이렇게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자, 나트륨 여기가 백오십이라고 치고 안쪽이 오라고 칩시다. 그럼 바깥쪽이 나트륨이 농도가 높죠? 자, 나트륨 채널이 열렸어요. 자, 나트륨 채널이 열렸습니다. 아이고. 네, 나트륨 채널이 열렸어요. 자, 백오십오 이렇게 농도 차이가 나니까 나트륨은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확산이 될 겁니다. 그죠? 확산이 일어납니다. 자, 이렇게 확산이 일어나더라도 농도 기울기의 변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농도 기울기의 역전이 일어나지는 않아요. 자, 무슨 얘기냐면 백오십에서 오 농도 여기가 크죠. 확산이 일어나 봤자 뭐 예를 들면 백사십, 어 그리고 뭐 십오, 아이고 십오 이런 정도로 자, 이온의 이동 일어날 뿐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온은 아주 약간만 이동해도 전위는 확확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확산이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자, 이렇게 바깥쪽에 나트륨이 높은 이러한 농도 기울기의 역전까지는 일어나지 않는다. 자, 요거 하나 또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되겠죠? 자, 그럼 오늘은 흥분의 전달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뉴런이 두 개 있을 때 하나의 뉴런에서 흥분이 이동하는 것은 전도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시냅스. 자, 뉴런과 뉴런 사이는 우리가 시냅스라고 부른다고 했죠. 시냅스 사이에서 흥분이 이동하는 것은 우리가 전달이다, 이렇게 이야기한다 라고 아마 첫 시간에 내가 이야기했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전달. 자, 이것은 뉴런에서 어, 흥분이 다음 뉴런의 가지돌기나 신경세포체로 전달되는 현상을 전달이라고 한다. 제, 자, 그죠? 시냅스를 건너뛰어서 다음 뉴런으로. 보통은 가지돌기가 이 신호를 수용하지만 신경세포체로 전달되기도 한다. 이 이야기도 자, 이전에 했었습니다. 되겠죠? 자, 넘어갑니다. 자, 시냅스는 뉴런과 뉴런 사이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자, 하나의 자, 요 그림은 계속 이렇게 이제 그려볼게요. 이게 일 번 뉴런, 이게 이 번 뉴런. 자, 일 번 뉴런의 축삭돌기 말단과 그 다음에 이 번 뉴런의 가지돌기나 신경세포체. 자, 축삭돌기 말단이 여기 이렇게 솟아있는 가지돌기에, 가지돌기와 이렇게 시냅스를 이룰 수도 있고, 어떠한 축삭돌기 말단은 이 번 뉴런의 신경세포체와 이렇게 시냅스를 형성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접한 부위를 시냅스라고 한다. 어렵지 않죠? 자, 약 이제 그 거리가 이십 나노미터 정도 된다. 음. 자, 이건 이제 시냅스라고 한다. 시냅스 전에 있는 거 일 번 뉴런을 시냅스 이전 뉴런이라고 하고 이 번 뉴런은 뭐라고 합니까? 시냅스 이후 뉴런이라고 하겠죠. 당연한 얘기죠. 자, 그 다음 시냅스의 전달은 그러면 어떻게 일어나는가 볼까요? 자, 다시 또 일 번 뉴런, 이 번 뉴런.
일 번, 이 번 있을 때, 자, 축삭돌기를 따라서 흥분이 전도되어 왔습니다. 그죠? 축삭돌기 말단까지 전도되어 오고, 자, 이 축삭돌기 말단까지 흥분이 전도되어 오면 이 축삭, 축삭돌기 말단에는 시냅스 소포라는 것이 있습니다. 시냅스 소포가 뭐냐? 작은 낭을 이야기해요. 여기 그림에 보면, 자, 요러한, 어, 너무 두꺼우니까, 자, 자, 여기. 여기 나와 있는 요러한 조그만 낭, 이것을 소포라고 하는 거예요. 작은 주머니. 자, 이 작은 낭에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 여기에 들어있는 것이 신경 전달 물질. 신호를 주는 거예요. 신경 전달 물질, 아세틸콜린과 같은 물질인 신경 전달 물질을 여기에 이렇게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다? 시냅스 소포다. 축삭돌기 말단에 시냅스 소포라는 주머니가 있고 이 주머니에 신경 전달 물질을 가지고 있다. 되겠나요? 자, 그러면 이렇게 시냅스 소포가, 자, 이 시냅스 소포가 세포막과 융합된다. 일 번 뉴런의 시냅스 이전 뉴런의 말단과 이렇게 융합이 되는 거예요. 자, 융합이 되면서 이렇게 쭉 벌어지게 되는 거지. 여기 융합되는 그림 볼까요? 자, 여기 보면 시냅스 소포예요. 이 소포가 쭉 여기로 다가와서 이 소포의 막과 이렇게 세포의 막이 융합되는 거지. 이렇게 얘가 이렇게 이제 소포였고 얘가 이렇게 쭉 이동해 오면서 얘와 이렇게 만나잖아요. 만나고 막이 융합되면서 얘가 양쪽으로 이렇게 열리는 거야. 양쪽으로 이렇게 열리면서 안에 들어있는 물질을 밖으로 방출을 하는 거죠. 신경 전달 물질을 방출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포막과 융합되면서 소포에 들어있는 물질이 뭐라고? 그렇죠. 신경 전달 물질. 신경 전달 물질을 분비합니다. 시냅스 틈으로. 되겠나요? 자, 그럼 이러한 신경 전달 물질은 확산이 되겠죠? 확산이 되고, 자, 시냅스 후, 시냅스 이후 뉴런, 이 번 뉴런이죠. 이 번 뉴런, 이 번 뉴런, 이 번 뉴런의, 이 번 뉴런의 가지 돌기 또는 신경세포체. 음, 근데 대체로는 신호를 수용하는, 시, 뭐야, 신호를 수용하는 것이 가지돌기라고 했잖아요. 대체로는 가지돌기, 그죠? 시냅스 이후 뉴런의 가지돌기나 또는 신경세포체로 이제 신호가 전달되는데 대체로는 가지돌기라고 했어요. 그죠? 자, 가지돌기에 이렇게 수용체 단백질들이 이렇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확대된 그림. 자, 얘가 시냅스 이후 뉴런, 이 번 뉴런이고 얘가 일 번 뉴런이에요. 시냅스 이전, 얘가 이후. 자, 이 번 뉴런의 세포막이죠. 이게 세포막. 가지돌기의 막이나 신경세포체의 막입니다. 자, 이러한 수용체를 가지고 있어요. 수용체.
자, 이 수용체. 수용체, 뭐에 대한 수용체겠어요? 그렇죠. 신경 전달 물질에 대한 수용체. 자, 신경 전달 물질에 대한 수용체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 이 수용체는 수용체이면서, 자, 뭐냐면 어, 이온의 채널입니다. 이온 채널, 통로. 항상 같은 말인 거 기억하죠? 자, 수용체이면서 동시에 이온의 채널인 거야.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자, 신경전달 물질이 시냅스로 확산됐어요. 분비가 됐어요. 자, 신경전달 물질이 이 수용체에 붙습니다. 자, 이 수용체에 붙으면 신경전달 물질이 이 수용체에 붙으면 이 수용체는 이온 채널 역할도 하잖아. 그래서 채널이 열립니다. 자, 열려서 어떤 일이 일어나? 나트륨 이온의 확산이 일어나게 돼요. 그러니까 나트륨 채널이 열리는 거지. 자, 원래는 나트륨 채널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수용체 중에 어, 수용체 중에 나트륨 채널만 있는 건 아니고 뭐 칼륨 채널도 있고요. 또 염화이온에 대한 채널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 생명과학 원의 이 교육 과정에서는 우리는 그냥 나트륨 채널만 배웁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생각해 볼까요? 신경 전달 물질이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가 되었고, 어, 이렇게 자꾸 움직이죠? 자, 신경전달 물질이 분비가 되었고, 자, 여기 수용체에 신경전달 물질이 붙었어요. 자, 붙으면 얘는 어떻게 돼? 열려요. 근데 얘 채널은 무슨 채널? 나트륨 이온의 채널. 그래서 맨 처음에는 그냥 이온 채널이라고 쌤이 얘기했던 거예요. 근데 우리 교육과정에서는 나트륨만 배우니까, 자, 나트륨 채널, 자, 나트륨 채널이면서 수용체다. 신경전달 물질이 붙으면 열린다. 자, 열려서 나트륨이 확산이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무슨 일이 일어나겠어? 자, 세 글자 뭘까요? 그렇죠. 탈분극이 일어나겠죠. 분극 상태를 벗어나겠지. 탈분극이 일어나겠죠. 그죠? 자, 탈분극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신경전달 물질, 신경전달 물질이 수용체에 결합하면 이 수용체는 자, 나트륨의 이온 통로이기도 하다. 동시에. 그래서 이온 통로가 열려서 자, 탈분극이 일어난다. 자, 이러한 이제 이야기 되겠나요? 자, 그러면 이러한 전달은 어떤 방향으로 일어나는가? 자, 반드시 흥분의 전달은 일 번 뉴런에서 이 번 뉴런으로 한 방향으로만 일어납니다. 이해돼요? 시냅스를 사이에 두고 시냅스 이전 뉴런에서 시냅스 이후 뉴런으로만 이동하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음, 자, 왜 그럴까? 왜 그러냐면 우리의 시냅스 소포, 신경 전달 물질을 가지고 있는 시냅스 소포는 축삭돌기 말단에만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냅스 이후 뉴런에 이것에 대한 수용체가 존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다시 또 이 그림, 음, 계속 이 그림 계속 보고 있는데, 자, 그래서 시냅스 이후 뉴런에서 이전 뉴런으로 거꾸로 신호가 전달되지는 못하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자, 시냅스 이후 뉴런에 시냅스를 사이에 뒀고요. 시냅스 이후 뉴런이라면 얘는 가지돌기 또는 신경세포체잖아요. 여기에는 시냅스 소포가 없어. 그리고 축상 말단에는 이 신경 전달 물질에 대한 수용체가 없어. 되겠어요? 그래서 반대로는 일어나지 못해요. 흥분의 전달이. 흥분의 전달이 이 반대 방향으로는 못 일어나. 반드시 이 이전 뉴런에서 이후 뉴런으로, 일 번 뉴런에서 이 번 뉴런으로만 일어나게 된다. 자, 이렇게 흥분의 전달은 이렇게 일어나게 된다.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반드시 한 방향으로 일 번에서 이 번으로만 일어난다. 자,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이건 이제 어렵지 않을 거고요. 자, 오늘 여기 오십일 페이지까지만 할 건데 지금 여기에 나오는 탐구자리 살펴보기. 자, 여기 이제 주의해서 봐줘야 됩니다. 우리의 시험 문제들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하는 문제들이 이렇게 등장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뉴런의 각 지점의 막전위를 비교하는 이러한 문제가 자, 출제가 됩니다. 차근차근 봐볼게요. 자, 그림 가는요, 민마리집 신경입니다. 민마리집 신경 A, B, C가 있대요. 자, D점 디원에다가 음, 디원으로부터 세 지점 디투, 디쓰리, 디포까지의 거리를 나타냈습니다. 뭐 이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이렇게 떨어져 있네요. 그죠? 자, 그리고 나는, 요거 나는 A와 B에서, A와 B에서 디원에서 디포까지의 활동 전이가 발생했을 때 막전위 변화래요. 그러니까 A 뉴런과 B 뉴런의 활동 전이가 나타나는 양상을 그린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는 C에서, C에서의 활동 전이, C에서의 활동 전이래요. 자, 이 둘의 차이는 뭘까요? 그러니까 뉴런에 따라서는 이 막전위의 최대값이 달라질 수도 있고, 지금은 뭐 플러스 삼십 정도로 똑같이 나왔죠. 그러니까 자, 이 최대값이 조금씩 달라질 수도 있고 뉴런마다. 그리고 지금 이 두 그래프의 큰 차이는 뭐야? 이 활동 전이가 일어나는 전체 걸리는 시간. 자, 이게 다르죠. 이게 이제 뉴런마다는 약간씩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최대값에 도달하는 시간이 어느 정도 되는 거야? 네, 한 이 초가 조금 안 되는 이 millisecond죠. 근데 이제 말하기 편하게 그냥 이 초 이렇게 얘기할게요. 이 초가 조금 안 되는 시간. 얘는 근데 어때? 일 초 정도 되는 시간. 어, 최대값에 도라, 도달하는 시간이 이렇게 뉴런마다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얘는 A, B는 나로 나타냈고, 그 다음에 C는 다로 나타냈다. 이건 이제 문제에서 조건으로 주는 겁니다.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조건을 보고 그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아, 뉴런마다 이렇게 활동 전이가 일어난 총 걸리는 시간이 조금 다를 수 있구나. 어, 최대값이 이렇게 다를 수 있구나. 하지만 하나의 뉴런에서 하나의 뉴런에서 활동 전이가 일어난다면 C 뉴런에서는 무조건 활동 전이가 일어나면 이렇게 이 양상으로 일어나는 거죠. 음, 동일한 크기에, 자, 동일한 시간으로 이렇게 활동 전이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볼게요. A와 C의 전도 속도는 이 센티미터 per millisecond래요. 자, 그러면 A와 C는 이래.
음, 그러니까 일 millisecond 동안 이 센티미터를 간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B의 전도 속도는 삼이래요. 자, 그리고 에이비씨의 디원에다가 역치 이상의 자극을 동시에 줬다. 자극을 여기다 동시에다 줬대요. 그리고 자극을 준 후 사 millisecond, 사 초가 지났대요. 음, 사 초가 지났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뭐 해볼 거냐? 여기 에이비씨 각 뉴런의 디투, 디쓰리, 디포 각각의 지점에서 전이값이 어떻게 나올 것인가? 요거 한번 따져봅시다. 자, 요거 한번 따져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자극은 여기에다가 동시에 모두 다 준 거고요. 속도 요렇게 나와 있고요. 자, 여기 그러면 A 뉴런의 디투 요 지점부터, 아, 미안. 여기 말고 디원부터 각각 살펴봅시다. 자극을 에이비씨의 디원에다 모두 다 줬어요. 에이비씨 다. 자, 자극을 주고 어떻게 된 거야? 사 millisecond이 지났지. 자, 여기는 자극을 준 지점 거기 바로니까 자극을 주고 사 초가 지난 지점이야. 그러니까 전이값이 어때? 그쵸? 휴지 전이값을 회복한 시점입니다. A, B도 마찬가지고 여기가 에이비였죠. 여기가 C였죠. 맞나요? 네. 자, 그리고 사 초가 지난 지점, 어, C에서도 휴지 전이값 마이너스 칠십을 회복한, 자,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디원에서는 전부 다 전이값이 어떻게 될까요? 전이값이 어떻게 될까? 그렇죠. 마이너스 칠십. 얘도 마이너스 칠십, 얘도 마이너스 칠십. 이미 활동 전위가 지나가고, 자, 휴지 전위 값을 이제 뭐예요? 회복한 그러한 전이값입니다. 디원. 이해되죠? 자, 그러면 A 뉴런에서의 디투 가볼게요. A 뉴런에서 디투. 자, A 뉴런의 디투입니다. 속도는 이고요. 그 다음에 떨어진 거리는 이 센티미터야. 그러면 시간 얼마 걸려? 우리 시간은 어떻게 구합니까? 그쵸. 속도분의 거리 이렇게 구하죠. 자, 그래서 속도는 이 센티미터, 속도가 이 센티미터 per millisecond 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뭐야? 이 센티미터 가는데 속도가 이니까 일 초 걸렸겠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자극이 디원에 오고 일 초가 지나면, 물론 일 millisecond입니다. 그냥 편하게 얘기할게요. 자, 일 초가 지나면 여기에 자극이 도착하는 거야. 그러면 디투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 자, 이제 도착하는데 일 초가 걸렸어. 그러면 도착한 후에 얼마가 지난 거야? 그렇죠. 삼 millisecond, 삼 초가 지난 거죠. 무슨 말인지 알죠? 자, 도착하는 데까지 일 초가 걸리고 도착한 후에 삼 초가 지난 거죠. 그러면 이 표, 활동 전위의 표에서 삼 초가 지난 그 전위값을 찾아주면 됩니다. 그럼 얼마요? 예, 여기서 표시해줬죠. 마이너스 팔십이다. 그래서 얘는 자, 디투, A의 디투는 값이 얼마다? 마이너스 팔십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런 식으로 구하는 겁니다. 할 수 있겠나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이제 요 그림에서는 어, 삼 초에 대해서 이렇게 마이너스 팔십 표시를 해줬고요. 그리고 어, C 같은 경우에는 이 초에 마이너스 팔십 이렇게 표시를 해줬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일 초일 때 값이 얼마인가. 자, 요거 이제 좀 표시를 해볼게요. 자, 일 초일 때 이렇게. 이제 이렇게 대, 대략적으로 우리가 이제 찾아서 이 Y축의 값을 대략적으로 이제 찾아서 푸는데, 문제를 풀 때에는 여기에 이제 어떤 값을, 특정한 값을 주거나 아니면 이제 이렇게 알아볼 수 있게끔 점선으로 그어주거나 보통 이렇게 됩니다. 지금 여기는 일 초와 이 초 때의 값이 안 나와 있지만 보통 그렇게 줘요. 그럼 일 초일 때 우리는 값을 그냥 A라고 칩시다. 하지만 마이너스 칠십보다는 위야. 그치? 탈분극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초일 때를 볼까요? 자, 이게 이제 눈대중으로 대충 이렇게 그려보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얼마 정도 됩니까? 이 정도 되나요? 자, 그러면 얘는 뭐 이제 영을 하여튼 넘은 플러스 값이네요. 이때의 값을 B라고 칩시다. 그러니까 일 초 때의 값을 A라고 놓고 이 초 때의 전위 값을 B라고 놓자 이거야. 되겠죠? 뭐 정확한 값으로, 문제에서 정확한 값으로 주면 그거대로 풀면 되고요. 그죠? 그리고 이제 최대값은 플러스 삼십 이렇게 나와 있는 거네요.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최대값은 이 초보다 아무튼 적은 시간 이렇게 걸리는, 자, 요러한 그래프. 자, 여기 C에서도 정해보자고. 자, C에서도 일 초일 때는, 일 초일 때 어때요? 일 초일 때 이 정도인가요? 네, 일 초일 때 A다. 자, 그 다음에 이 초일 때는 마이너스 팔십이네요. 그죠? 자, 그러면 삼 초일 때 아직 휴지 전위를 다 회복하지 못한 지점이다. 그죠? 아직, 그러니까 마이너스 칠십과 마이너스 팔십 사이인 지점. 삼 초일 때, 삼 초일 때에 B라고 놓자. 자, 여기서는 A라고 놓자. 자, A, 어, 자, 이렇게 small 에이비로 이렇게 놓고 풀어보자 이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나그래프에서의 small 에이비와 다그래프에서의 small 에이비는 서로 다른 값이다. 알죠? 음. 자, 이렇게 놓고 푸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디 쓰리, 이, 그러니까 거리가 얼마야? 사 센티미터잖아요. 그럼 이 초 걸리겠지. 자, 사 초 중에서 이 초 지났으니까 자극이 도착하고 이 초 지난 값 얼마 되겠어? 그죠? 여기서 찾는 거니까 B, 전위 값은 B가 되겠다. 자, 그 다음에 디포입니다. 육 센티미터예요. 속도가 이니까 얼마 걸려? 삼 초 걸리지. 자, 삼 초 지났어요. 아, 삼 초 걸리지. 그러니까 삼 초 걸렸으니까 도착하고 일 초가 지나는 거잖아요. 그죠? 일 초가 지났으니까 값은 A가 되겠다. 그죠? 자, 요런 식으로 이 그래프에서, 지금 그래프에서 전위 값을 요런 식으로 찾을 수 있습니다.
되시겠나요? 자, 그럼 B로 가볼까요? 자, B입니다. B 뉴런. 자, B 뉴런의 디원은 당연히 휴지전위 회복했다 마이너스 칠십. 아까 이야기했죠? 그리고 속도가 삼입니다. 자, 이 센티미터예요. 그러면 걸리는 시간은 얼마야? 그렇지. 여기 디투에 도착하는 시간 삼분의 이. 이만큼 되죠. 시간 삼분의 이. 그러면 사 초에서 삼분의 이 빼니까 뭐 삼과 삼분의 일 남았겠지. 삼과 그 다음에 사 사이에 삼분의 일 뭐 이 정도 남았을 거 아니에요. 요때의 전위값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디쓰리에 도착하는 시간은 얼마야? 속도는 삼이고 거리는 사니까 삼분의 사겠지. 그러면 얘는 또 사 초에서 빼면 얼마야? 뭐 이와 삼분의 일을 해가지고 이와 삼 사이의 값으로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떨어지지 않는 분수값으로 나오는 경우 이제 문제에서 이제 풀라는 방식대로 이제 풀어주면 돼요. 요구하는 대로. 자, 그래서 이렇게 풀 수 있고. 자, 디포는 얼마나 걸리나 볼까요? 육 센티미터예요. 속도는 삼이고. 그러면 가는 시간은 얼마입니까? 그렇죠. 이. 이 초. 자, 이 초 도착하는데 이 초. 그럼 얼마 남아? 이 초죠. 그러면 이 도착하고 이 초가 지나는 거니까 전위값은 B가 되겠다. 여기는 B. 그죠? 자, 여기. 여기 또 지우고. 여기 방금 디포, B뉴런의 디포 여기가 B 값만큼, 요 값만큼 된다. 야, 이거 찾았습니다. 자, 이제 C로 가볼게요. C의 디원은 자극 도착하고 사 초 지난 거니까 마이너스 칠십인 거 우리 다 찾았습니다. 그죠? 여기 다 마이너스 칠십이다. 자, 그 다음 디투 이, 속도는 이예요. 거리 이니까 일 초 걸리죠. 여기까지 도착하는데 일 초 걸립니다. 자, 일 초 걸렸어요. 도착하고, 자극이 도착하고 그러면 삼 초 지나는 거잖아. 도착하고 삼 초 지나요. 값은 얼마야? 그쵸? 아까 이거 찾아놨었지. B 값이 되겠죠. 그쵸? 요 값. 맞죠? 자, 그 다음 디쓰리. 자, 사 센티미터예요. 자, 속도는 이니까 이 초 걸리잖아. 자, 도착하는데 이 초 걸리고 남은 시간 이 초야. 자, 여기서 이로 찾아주면 어, 여기는 이제 표시해놨어요. 마이너스 팔십이다. 전위값. 되겠습니까? 각 위치에 따라서 전위값을 이렇게 그래프를 통해서 찾아주는 거. 이러한 시험 문제가 아주 많이 출제가 됩니다. 반드시 익혀두셔야 돼요. 자, 마지막이네요. 디포. 자, 얘는 속도 이였고요. 이제 육 센티미터니까 얼마야? 삼 초 걸리지? 삼 초 걸려. 도착하는 데까지 삼 초 걸려. 그럼 도착하고 일 초 지나는 거야. 도착하고 일 초 지나는 거니까 여기서 찾아놓은, 자, 여기서 찾아놓은 요 값이다. 얼마? A. 그죠? 여기서 A. 이해되죠? 지금 여기 쓴 B랑 여기 쓴 B랑 서로 다른 거지? 내가 여기에서 A, B, Y 값에서 찾아놨고 여기서도 A, B 찾아놨으니까 알고 있죠? 이거는. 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에이비씨 뉴런의 각각 지점에서의 전위값을 이 활동전위 그래프와 그 다음에 속도와 시간을 통해서 이렇게 구하는 방법을 연습해 보았습니다. 자, 이거 본인이 혼자서 반드시 각각 지점의 막전위 어떻게 구하는지 반드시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예요. 그래서 요거 반드시 복습하셔라. 자, 내일은 이제 뒤에 넘어가서 이제 근육의 수축 여기 들어가도 들어 <laughs> 왜 이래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고생 많았습니다.